자, 첫 번째 운동은 에이에스엘알이라는 장요근 운동을 보여드릴 텐데요. 말 그대로 다리를 능동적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이에요. 처음에 발끝을 당겨 놓고 다리를 올릴 수 있을 만큼 편한 다리를 먼저 올려주세요. 다시 내리고. 이때 다리를 들어 올려주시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다리를 얼마나 높이 드느냐가 아니라 다리를 드는 동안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 무릎을 펴고 발끝을 당긴 다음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허리가 뜨거나 골반이 흔들리면 그 순간부터 장요근은 힘이 빠지고 허리가 대신 일을 하게 됩니다. 논문에서도 허리를 중립으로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장요근 근전도 수치가 가장 높게 측정됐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장요근 운동을 할 때 허리를 보호해주는 코어 운동입니다. 이 코어는 힘을 쓰는 근육이 아니라 다리가 움직일 때 허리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입니다. 자, 시작!